팔꿈치 엘보 통증에 좋은 팔꿈치 뒤로 젖히기 엘보 교정 기혈 테라피 지도교수 월선 김용필.
팔꿈치 엘보와 손목이 손가락 이것이 문제가 있으면 통증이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체크도 되면서 그러면서 또 교정 운동도 되는 거예요. 네, 자, 엘보를 꺾은 다음에 손목도 꺾어서 손바닥이 뒤로 가서 바닥에 가게. 자, 이렇게 해서 어디 통증 오나요?
네, 뻐근해.
뻐근해요? 어디가 뻐근해요? 아, 손목이 안 좋으신가요? 그러면 이제 손목이 안 좋을 거 알고 쭉, 자, 숨 들여 마시고 후 내쉬어서 쭉 여기를 늘려주시고, 예, 아, 손목이 안 좋다니까 손목 교정을 해야죠. 일단은 손가락, 자, 손목, 예, 손목이 안 좋네. 아, 똑소리 났죠? 네, 한 번 더. 네, 똑소리 났고, 세 번째, 하나, 둘, 셋, 뚝! 그래서 그 다음에, 네, 자, 이거 아프죠? 여기도 안 좋네. 네, 이 곡지 있는데 이쪽에, 네, 지금 여기도 문제가 있어요.
더 많은 실제 치유 사례 실기 교정 비법 보시려면 저자 월선 김용필 신개념의 기혈테라피 건강법 신간서적과 신개념의 겸압 기혈테라피 건강법 소책자 지금 구입하세요. 구입문의 010-4181-5442.
팔꿈치 엘보도 문제가 있어요. 네. 자, 어디가 아파, 이렇게 당길 때? 아, 여기. 자, 그러면 여기는 테라피가 좀 들어가야 돼. <laughs> 아프시죠?
네.
선생님, 여기를 좀 많이 펴주셔야 돼. 자, 쭉. 다시 한번 잡고, 쭉. 어떠세요?
약간
약간 덜 아프죠? 아까보다? 예. 선생님, 그러면 이제 이걸 팔, 이제 펴는 거를 많이 하셔야 돼. 자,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게 탁탁 뿌리치셔. 이걸 많이 하셔야 돼. 아시겠죠?
네.
예. 그 다음에 이쪽도 한번 볼게요. 자, 엘보에 문제 있고, 손목에 문제 있고, 손가락에 문제가 있으면 통증이 와요. 예. 그래서 일단 엘보를 꺾어. 꺾고, 그 다음에 손목도 꺾어. 꺾어서 손바닥이 밑으로 가게 해서 쭉. 자, 어디가 아파요? 벌써부터 다 하는데. 어디가 아파요? 아, 팔꿈치가 아파, 엘보가. 손목은 어때요?
괜찮아요.
아, 손목은 괜찮고. 아까는 손목이 아팠거든? 근데 엘보도 안 좋았어요. 그죠? 자, 그럼 숨 들여 마시고. 후. 어디가 당겨요? 엘보. 자, 들여 마시고. 후. 이렇게 해준 다음에 손가락 관절을 일단 빼주고, 네. 손목도 안 좋으시네. 네, 손목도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지금 이제 엘보 있는데 여기가 안 좋다 그랬거든요. 여기 곡지 있는 데를 딱 잡으셔가지고 이렇게 좀 풀어줘야 돼. 뚝 소리 나죠? 이렇게 해서 손목을 이렇게 딱 잡은 다음에 엘보를 딱 잡아. 여기 곡지 있는 데를 잡아. 아까 배우셨죠? 곡지 있는 데를 엄지로 딱 꽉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예, 교정과 동시에 혈자리를 눌러주면서, 예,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아니, 눌러주는 거야, 지압.
그렇지. 예. 예, 예. 그거 조법을 하나요? 예, 지압으로?
네, 지압으로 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짝. 네, 그리고 이제 조침법으로 딱 여기를 조금, 여기가 지금 단축돼 있네요. 네, 조침법으로 여기를 조금 풀어준 다음에, 선생님 여기를 막 다 풀어야 되겠구나. 여기가 짧아졌어요. 그러니까 아프지. 자, 힘 빼시고. 이제 좀 나아졌죠? 네. 예. 자, 팔 털고 뿌리치기. 이걸 많이 하세요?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체형교정지도사 기혈테라피 교육 지금 신청하세요. 건강상담 교육문의 010-4181-5442.